자, 날아볼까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생명은 불결해. 얼음이야말로 순수하지.
감전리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저 나락은 나를 통해 말한다.
소나 정화 들었네. 감전리산? 감전리산.
모두 오래전에 사라져버렸어.
<clears throat> 그래도 뭐 여진 아니면은 잡기는 쉬울 것 같은데. 아, 이게 왜 맞아?
얼음 피라도 흘릴 것 같나?
끝자락에 맞았네? 아, 뭐야, 눈 오는 줄 알았는데 칼라브리 가는구나. 나 칼라브리 못 도와주는데?
기회를 그렇게 버리다니.
나 Q 없는데?
불쾌 더러운
리신 봇? 나한테 올라오네. 조심하면 되지 뭐. 뭐야. 큰일 날 뻔했네.
영원히 얼어버려.
<clears throat>
영광을 겨운다.
리산드라 다이브, 리신이랑 봇 다이브 하는 거 아니지? Bottom. 리신 아래 있어서 나는 아래 못 내려가 주는데. 다시 왔네.
끝없는 냉기는 끝나지 않는 평화다.
원래 애니비아 리산드라 구조는
동력의 박동 소리가 들리나?
나는 텔타기가 그렇다. 리산 때문에.
퍼스트 블러드.
리산드라가 라인을 밀고 적 정글이랑 같이 원래 bottom dive를 하는데 대부분 이렇게 반반 가면 좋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bottom이 리산한테 안전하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금방 녹아 사라질 눈송이 같은
또 오려나? 안 오겠지 이제?
쓰리슨 치유를 선사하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리신이 나한테 와서 잡았네. Bottom 2명. 리신 다시 바위게 먹었고.
이 세상은 없어져야 해.
안 던져 Q. 얘 텔 탈 테니까 나도 텔 타자. 집 가서 템 사오고. 안 타나? 안 타면 나만 텔 타지 뭐.
수란 여기까지다.
어? Bottom no spell 아닌가?
핏속의 분노까지 얼려주겠어.
내가 로밍 한번 가면 잡을 것 같은데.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리산드라 텔 탈 것 같은데? 안 타네.
네, 뭐, 아, 리산 점화였구나. 텔이 아니라. 왜 텔을 안 타나 했더니, 이거 리신 나한테 올라오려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리신 여기서 음파를 썼네, 나한테. 너무 잡는 게 느렸다, 유미를. 힐이랑 다 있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번엔 소나가 올라왔네. 유미는 안 올라오고. 나는 블루 먹자. 지금. 미드 밀 필요 없고. 블루를 털자. 상대방 기분 나쁘게. 누누 오렙이라 혹시나 질까 했고, 리산드라가 나한테 궁 썼으면 내가 순삭을 당했을 텐데. 그나마 눈으로 눌러서 다행이다. 야, 빼자. 텔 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걔 노플? 나 알 있거든? 괜찮아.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가 무섭다. 여기서 혹시나 방어 타고 나오면 나 죽는 거라.
얘 어디 갔지? 이거는 텔 타주고 싶은데 리신 때문에 탈 수가 없다. 아니 이걸 어떻게 타 내가 텔을. 2대3인데 나는 타면 나 그냥 죽어. 이건 안돼. 리신 top이라서. 미드라도 부숴야 돼 지금. 할 거면. 이거 부술 것 같은데 리 미드? 어차피 리신 여기라서 리산드라 와도 부쉈다. 이러면 리신, 이러면 미드는 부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벨트도 있구나.
미쳐
야 뭐야 AP야? 얘 왜 이리 세?
파괴되었습니다.
야 어떻게 저걸로 죽어 딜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저게 살아? 우리 올라간 거 다 보였는데. 야 이러면 들키는 거 아니야? 우리 오는 거? 먹는 거? 바론? 들킨 거 같은데? 애들 온다. 들켰다. 망했는데? 이거 소나랑 계속 위로 올라가면서 하니까 결국 애들이 눈치 깠잖아 리신이. 나 마나 없어. 텔 타야 돼. 야, 아, 너무 멀어.
더블 킬.
바론 뺏겼어도 나쁘지 않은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잘 싸웠어. 잘 싸웠어, 잘 싸웠어.
이 세상은 없어져야
이러면 내가 조냐를 먼저 가야 되나, 모렐로를 먼저 가야 되나. 그냥 조냐가, 딜은 모렐로인데 안정성을 생각하면 조냐긴 한데, 내가 진짜 안전하게 딜하려면 무조건 조냐라. top을 1차 부숴야 된대, 일단 1차를 내가 보기엔. 근데 용탐이라. 아, 나 텔 나오니까 1차 부숴도 되나? 야야, 너 그거 하지 마라. 야, 너 혼자 그거 뭐 한 거야, 방금?
중입니다.
너무 괴물이었는데, 방금 거 진짜로? 진짜 괴물이었어, 완전. 그거. 소나, 나 방금, 소나 너무 무리했는데, 진짜로?
완벽하게 얼어있는 세상을 봐라.
어차피 소나 나오니까, 용타임에. 10초? 10, 민병대 있으니까, 13초? 13초면 충분할 것 같은데? 아, 근데 진짜 모렐로 가야겠다, 이거는. 뺏어 먹어, 먹을 거면. 핑하다. 쳐! 내가 막고 있잖아, 길을, 얘들아! 그렇지. 아니, 길을 막고 있는데 빨리빨리 하자, 얘들아. 아, 이걸. 막았어! 리신, 방호. 얘 잡았다. 일단 얘부터 잡자. 나 이속 빨라지게, 일단. 아, 쿨이구나. 또 막았거든, 리신? 푹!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수확 터졌고.
적을
미니언이 없다. 야, 이거 바로는 안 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이러면 바로는 절대 안 되겠다. 다 먹어, 다 먹어. 정글 다 털어.
빗속의 분위기까지 얼려주겠어.
모렐로. 모렐로 빨리 가야 되는데?
얼음 궁전에 피라도 흐를 것 같네.
안 하면 안 되나? 나 모렐로 좀 뽑고 싶은데? 이러면 안 되지.
적을
바로 가자.
얼음.
리신 저거 뭐냐? 못 끝내게 하려고 지금 저러는 거야?
들리나?
어? 저거? 리산? 끝났네.
끝없는 냉기는 끝나지 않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요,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 봐왔거든?
적을
아, 다행이다. 이겼다.